안녕하세요. 리원피부과 대표원장 피부과 전문의 문정윤입니다. 어, 튠페이스는 이스라엘 알마사에서 개발한 악센트 프라임이라는 장비를 활용한 시술입니다. 이 악센트 프라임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다양한 handpiece를 결합시켜서 각각의 handpiece가 가진 고유한 기능을 구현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장비인데요. 어, 특히 그 중에서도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 탄력을 올려주는 튠페이스와 튠페리옵탈, 이 두 가지 handpiece를, 어, 사용해서 시행하는 시술을 통상적으로 튠페이스라고 부르고 있고요. 어, 그 외에도 초음파를 이용해서 지방을 분해시키는, 어, 튠 라이너나 튠 바디와 같은 handpiece를 이용한 시술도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튠페이스는, 어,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 탄력을 올려주는, 어, 효과가 있는데요. 이 고주파 열 에너지를 피부 속으로 침투시켜서, 어, 피부 속의 콜라겐 재생을 돕고, 어, 그로 인해서 피부 탄력을 올려주고 피부를 좀 더 젊게 만들어주는, 어, 그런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어, 저희 병원에서는 이 튠페이스를 써마지, 울쎄라와 더불어서 탄력 리프팅계의 삼 대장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기존에 써마지나 울쎄라를 받고 만족도가 떨어지셨던 분들도 튠페이스를 받고 나서 더 높은 만족도를 보이는 경험을 종종 하곤 합니다. 어, 튠페이스가 다른 두 시술보다 낫다는 개념이 아니고, 어, 기존의 써마지나 울쎄라만큼이나 높은 효과나 만족도를 보일 수 있는 장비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각각의 장비들이 가진 한계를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극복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도 튠페이스를 가장 애정하는 시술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튠페이스는 고주파를 이용한 장비입니다. 이 고주파는 다양한 주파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튠페이스는 그 중에서도 사십 점 육팔 메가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튠페이스를 개발한 이스라엘 알마사에서는 이 사십 점 육팔 메가헤르츠의 주파수가, 어, 피부 콜라겐 재생을 위한 가장 이상적인 주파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만큼 이 튠페이스의 고주파를 피부 속으로 주입하게 되면 이 사십 점 육팔 메가헤르츠의 고주파가 피부 속에서 물 분자를 회전시키고 그 회전되는 마찰열로 인해 생기는 열에너지가, 어, 피부 콜라겐 재생을 자극하고 피부 탄력 회복을 돕게 됩니다. 우리 피부 속의 콜라겐은, 어, 노화가 될수록 점차 감소하게 되는데요. 피부 속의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어, 피부가 얇아지고, 어, 자글자글 주름이 지고, 어, 피부가 약해지면서 처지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노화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으로든 피부 속의 콜라겐을 다시 재생시켜야만 하는데요. 어, 따라서 이러한 관점에서 튠페이스는 어, 피부 노화를 근본적으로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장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고주파를 이용해서 어, 피부 탄력을 올려주고 보다 피부를 젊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튠페이스는 통증이 거의 없고, 어, 부작용이 매우 적은 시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피부 탄력을 올려줘서 피부를 탱탱하고 힘있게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높은, 어, 효과를 보이게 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얼굴에 힘이 없고 피부가 처지면서 또 특정 부위가 꺼져 보이는 사람에게 튠페이스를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튠페이스가 피부 탄력을 올려주면서, 어, 처진 살을 끌어당겨 올려주는 효과가 있고요. 꺼져 있는 부위는 피부의 콜라겐 재생을 통해서 피부를 두텁게 만들어줌으로써, 어, 다시 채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술이라고 할지라도 사람마다 얼굴의 윤곽이나 노화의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 무작정 튠페이스를 받는다고 해서, 어, 내 피부가 무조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 피부 상황에 맞는, 어, 적절하고, 어, 꼼꼼하고 정확한 시술을 받아야지만 내가 기대하는 만큼의 시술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튠페이스는, 어, 두 가지 handpiece, 튠페이스와 튠페리 오비탈을 함께 사용할 경우에 고주파 열에너지의 투과 깊이를 여섯 단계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말인즉슨 그만큼 섬세한 맞춤형 시술이 가능하다는 의미고, 어, 따라서, 어, 현재 내 피부 상태에 맞는, 어, 적절한 시술을 받아야지만 이제 원하는 정도의, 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튠페이스를 받을 때는 반드시 튠페이스를 받기에 적합한 얼굴인지 올바르게 평가할 수 있고, 그에 맞춰서, 어, 시술을 꼼꼼하고 정확하게 진행할 수 있는 충분한 경험과 노하우를 갖춘 병원에서 시술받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튠페이스는 정말 안 아픕니다. 어, 통증에 아주 민감하신 분들도 크게 불편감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어, 사실 튠페이스를 받는 느낌은 통증이라기보다는 약간 뜨거운 느낌에 가깝습니다. 이 뜨거운 정도도 그 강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술 중에 얼굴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몸이 나른해지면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튠페이스는 vacuum을 이용해 피부를 당겨주고, 당겨준 피부에 고주파 열 에너지를 주입한 뒤에 이중 쿨링 방식으로 피부를 식혀주기 때문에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시술이 바로 튠페이스가 되겠습니다.
튠페이스의 부작용이라고 말씀드릴 만한 건 거의 없습니다. 열 에너지를 주입하는 시술이다 보니 시술 후에 약간의 열감이나 뭐 홍반 이런 것들은 정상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고요. 어, 다만 튠페이스가 vacuum으로 피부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시술하고 나서 약간의 vacuum 자국이 생기는 경우는 있습니다. 어, 이러한 vacuum 자국은 피부가 얇거나 뭐 피부에 홍조가 있거나 어, 피부가 건조하거나 멍이 잘 드는 피부에서 잘 생기게 되는데요. 혹여나 vacuum 자국이 생긴다고 할지라도 메이크업으로 커버되는 수준이고 보통 삼, 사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호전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는 엘디엠이나 소노스타일러와 같은 그런 초음파 관리를 병행하면 이런 vacuum 자국의 발생 빈도나 어, vacuum 자국의 지속 기간을 어, 현저하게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써마지나 울쎄라 후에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화상이나 물집 등은 어, 튠페이스에서는 거의 경험하기 어렵고요. 어, 따라서 어, 부작용 측면으로만 본다면 튠페이스가 써마지나 울쎄라보다도 더 안전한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